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삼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새날 일주일의 가운데를 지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인 곳에 나타나신 사건입니다. 어, 엠마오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두 제자가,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음을 증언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에게 나타나서 처음 하신 말씀은 평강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타났음을 보면서 어, 예수님일 리 없다, 영으로 알고 놀라며 두려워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것을 책망하십니다. 하지만 자신이 영이 아님을 제자들에게 확증시키기 위하여 손과 발을 보이시며 만져보라 하십니다. 제자들은 기뻐하면서도 여전히 믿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음식을 달라고 하시면서 구운 생선을 드심으로 자신이 영이 아니라 살아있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드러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몇 가지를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는데요. 부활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믿음 없음으로 반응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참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자들이 예수님 밑에서 그렇게 훈련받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말씀을 듣고 놀라운 이적을 경험했는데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정작 가장 믿어야 할 그것, 예수님이 가장 믿기를 원하셨던 그 부활의 사건을 믿지 못합니다. 아마 그들의 눈앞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상황과 사건을 뛰어넘으시고 말씀을 현실이 되게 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삼십팔 절에서 어찌하여 두려워하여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라고 책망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놀라운 이적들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는데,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적 또한 보이셨는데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그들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믿음 없음을, 나의 믿음 없음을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아서 그러하다라고 강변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 없음은 또 다른 한편 책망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 못 박혀 죽을 것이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 수난 예고를 계속해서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씀을 곧이곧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정치적인 프레임, 그들이 바라보고 싶은 메시아, 그들이 이후에 어떤 영광을 받고 싶은지 어떤 높은 자리에 올라갈지에 함몰되어 있다 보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였고 그 말씀이 없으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믿음이 믿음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말씀이 말씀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프레임, 나의 시선, 나의 세계관 속에 말씀이 들어오지 못하고 그저 내 주위를 떠돌고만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는 것으로 그치지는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눈높이에 맞게 자신을 드러내시며 자신을 증명하십니다. 손과 발을 보이십니다. 못 박힌 손과 발을 보이시고 또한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이다, 귀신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때에 음식을 가져오게 해서 그 음식을 먹습니다. 제자들을 믿음 없음을 책망하였지만 그들을 미워하거나 아주 강력하게 꾸짖거나 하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사랑으로 그 제자들을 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 좋은 우리 예수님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나의 연약함, 나의 무너짐, 그 가운데서도 우리의 눈높이에 맞게 불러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다시 가르쳐 주시고 다시 손 내밀어 주시는 그 사랑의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석준아, 평안하라. 넌 왜 믿음이 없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 내밀어 주시는 그 손, 우리들이 이제는 붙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그 사랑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감동하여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으로 찾아오셔서 손 내밀어 주시는 그 주님께, 부활의 예수님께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응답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삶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두 번째는 끊임없이 용납하시는 예수님께 온 맘 다하여 나아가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두 가지를 한번 깊이 묵상해보는 오늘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입니다. 한없는 이 사랑이 나를, 우리를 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하여 뜨겁게 응답하는 오늘 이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믿음이 없습니다. 연약합니다. 또 흔들립니다. 책망하시는 그 소리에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또 손 내밀어 주시고 또 품어주시는 그 한없는 사랑에 힘입어 다시 일어나고자 하오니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그 사랑을 깊이 깨달아 온 맘 다하여 그 사랑에 응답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